네, 안녕하세요. 박세현입니다. 자, 이제 아침에는 제가 계속적으로 봤던 걸 뭘 좀 많이 봤었냐면요. 그것 때문에 본 거예요. 우리가 대장동, 화천대유 계속 하도 그거 가지고 뉴스를 굉장히 많이 하길래 제가 오면서 계속 들었던 게 그런 거였거든요. 그런데 그 대장동은 성남을 가지고 얘기했죠. 근데 부천 쪽에도 보면 대장지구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검단이라든지 위에 김포신도시라든지 그 양쪽에를 보면서 기사건들이 몇 개 있는 제가 한 지역, 인천에 있는 이 한 지역, 서구 쪽에 있는 이 지역이에요. 기사건을 가지고 몇 개의 기사건의 내용을 좀 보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건 지워지지가 않네요. 지금 보니까 인천도시철도 1호선 검단선 연장 사업승인 2차 승인 변경안을 가지고 계속 2차 승인 들어간 거예요. 근데 이 날짜 보니까 12일이죠. 오늘이 15일이니까, 14일이니까, 자, 이 검단 신도시 들어가는 거고요. 뭐 풍무지구 뭐 이렇게 있지만 여기 원당지구 101, 102, 103. 우리 이거 제가 하도 평택을 계속적으로 얘기하다 보니까 103역이 안중역이에요. 안중역이에요. 계속 얘기했던 거예요. 102역, 신호장역. 101은 나중에 거기가 뭐 평택을 뭐 굳이 지금 잠깐 얘기하는 게 거기가 이제 그 항만 쪽이니까 그 역이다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같이 이어서 있는 게 그 같은 역이 아니에요. 여긴 인천이죠. 자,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요 일대도 불로지구 요 여기 잘 들어보시라는 거예요. 어차피 이 섹터권 안쪽은요, 이미 지금 먹을 것이 없죠. 왜냐면 오를 대로 올랐고요. 그리고 제가 이쪽 요 일대들을 잘 보시면요, 여기 우측 일대를 잘 보실 때 요즘에 그 장릉 그 아파트 하나 다 지어놓고요. 문제가 발생된 게 있어요. 능이 있다 보니까 그거 다 부셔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거 어떻게 할까요? 자, 그래서 계속 청원 들어가고 있고 막 얘기했습니다. 사실은 건설업체가 굉장히 나쁜 짓을 한 건 맞겠죠. 분명히 인허가를 떨어졌을까요? 볼모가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요 얘기를 요 그림 상태에서 뭐 이건 아라뱃길은 다 아실 거고요. 이렇게 쭉 읽다가 인천시가 24년도 말 개통 예정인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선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불로지구까지 해서 그 안쪽으로 올라간다. 여기를 다시 볼게요. 여기까지 해서 끝이 아니고요. 불로지구에서 연장선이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이쪽에서도 올라가고 이것도 있고요. 아, 계양에서부터도 빠져가는 거고요. 이게 하나만 가는 게 아니에요. 잠깐 보니까 지하철 2호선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오, 사실 안쪽으로 계속 들어가는 것들은 한 개만 있는 게 아니었네요. 자, 요거를 잘 살펴보시라는 거였어요. 왜냐? 일단 첫 번째 요걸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요. 자, 뭐를 깊이 보라고 생각하시냐면요. 철도요, 철도. 도로망은 둘째치고요, 철도. 근데 원래는요, 계간이 계속 위로 올라갔어요. 위로 계속적으로 올라가게끔 되어 있었는데 인천시가 한꺼번에 개발하는 게 조금 어려웠었던 거겠죠. 그래서 단계 단계 단계별로 위쪽으로 올라갔습니다. 이걸 생각해 보시면 괜찮겠죠. 자, 1차 요거 지금 요 기사건을 가지고는 잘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면 좋아요. 어느 지역을 잘 보라고요? 불로동 쪽을 잘 한번 살펴보시라는 겁니다. 섹터권을 잘 잡아보시라는 거예요. 그 일대 쪽을 투자처를 원하실 때 연락을 한번 주십시오.